아침에 하나님의 귀한 은혜와 은총이 우리 안에 가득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마음으로요, 앞뒤 옆에 계신 분들과 함께 가장 밝은 웃음으로 참 잘 오셨습니다. 큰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라고 인사하겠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큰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큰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서로를 보시고요, 이쪽은 저쪽을, 저쪽은 이쪽을, 그리고 영상으로 예배 들으신 분들도 함께 손 흔들며 인사하겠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큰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큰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래전 프랑스의 한 잡지에서 세계에서 유명한 사람 100사람에게 지구의 멸망 날짜가 정해져 있다면 가장 먼저 들고 나갈 지구상의 보물이 무엇이냐는 질문을 던졌습니다. 가장 지구에서 중요한 것 뭘까요? 이런 질문이지요. 그들 뭐라고 대답했을까요? 첫 번째, 그 결과 1위는 이탈리아 토리노 성당에 보관되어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수의라고 말했어요. 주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을 때 부자 아리마대 요셉이 입혀주었던 옷, 그것이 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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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합니다, 이 말을 했다는 거예요. 근데 신기하게도요, 1953년도와 1997년도에 이 옷이 보관되었던 성당, 그러니까 두 곳의 성당에서 이곳을 번갈아 가면서 그 보관을 했는데요, 두 곳 모두 불이 났어요. 53년도에 불이 한번 났고 97년도에 불이 나 성당을 다 태워버립니다. 성당의 모든 집기류와 모든 어떤 성당에 있는 모든 것들이 있잖아요. 다 태웠는데 옷은 아주 그대로 그대로 보관이 돼요. 전혀 그을림이나 냄새 하나도 안 묻고요, 그냥 그대로 온전하게 보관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랬을까요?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그 예수의 수의를 보고자 이곳저곳에서 몰려들고 몰려듭니다. 2000년 전의 인물이지만 여전히 우리의 최고의 관심 대상인 예수 그리스도. 전설 같지만 실제 인물로 우리의 구원자와 메시아가 되고요, 100%의 하나님이시면서 100%의 사람, 쉽게 이해하거나 알 수 없는 수수께끼를 갖고 계시는 미스테리한 인물. 이 의문을 품고요, 6주간 하늘에서 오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주제로 성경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은요, 누가?
누가 하늘에서 주님을 보냈을까? 누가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냈을까? 이 질문이에요. 우리 14절과 15절에 그 답이 있습니다. 14절과 15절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읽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뱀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렇게 하였으니 가축과 들의 모든 짐승보다 더욱 저주를 받아 배로 다니고 살아있는 동안 흙을 먹을지니라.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아멘. 누가 주님을 하늘에서 이 땅으로 보내셨을까요? 누가? 누가? 아시잖아요. 대답을 해보세요. 누가? 하나님이. 하나님이. 14절의 처음 부분 여호와 하나님이 어떤 모습으로요? 15절에 반복되는 표현, 여자의 후손, 여자의 후손으로 보냈어요. 여호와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여자의 후손으로 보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따먹지 말라는 선악과를 따먹은 아담과 하와, 그들 아담과 하와 이 사건을 일으켰던 대상들에게 하나님 벌을 주십니다. 아담과 하와에게는요 평생 고생스러운 삶을 살다가 결국 죽어 흙에서 왔으니 흙으로 갈 것이다 했고요. 뱀에게는 걷는 기능을 빼앗아 배로 밀고 다니며 살아있는 동안 흙을 먹고 끝내는 여자의 후손에게 멸망당하게 합니다. 여기서 여자의 후손이라는 말은 모든 사람들이 아담의 자손이라 죄가 있는데요, 예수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아담과 별개이기에 죄가 없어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해 주시는 흠없는 제물이 될 거라는 의미예요. 자, 그러면 하나님 마태복음 1장 1절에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 세계라 이렇게 표현되는 이 마태복음, 누가복음, 마가복음, 요한복음 예수님의 이야기를 담고 있는 이 신약의 이 복음서, 이 복음서, 이 복음서가 나오기까지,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시기까지, 여자의 후손이 이 땅에 오시기까지 그렇게 보내겠다고 말씀하신 하나님 어떤 일을 했을까요? 어떤 일? 창세기 말씀이 예수님 오시기 전 1500년 전에서 1400년 전에 기록이 됐어요. 그러니까 예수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시고 여자손을 보내겠다는 말씀을 하신 다음에 1500년에서 1400년 동안 뭐 했냐고요? 어떤 일을 했을까요? 이 말 딱 한 번 하고 1000년 넘도록 아무런 말씀, 아무런 움직임, 숨죽여 아무것도 하지 않고 계셨을까요? 모른 척, 모른 척. 아니면 어떤 일 하신 일이 도대체 어떤 일을 하셨을까요?
자료를 찾아보니까요, 복음서에 나오는 예수님이 오시기까지 1500년에서 1400년간 하나님 구약을 통해 여자의 후손 예수와 관련된 자신의 계획을 무려 300번 이상 반복하여 말씀해요. 1500년간, 1400년간 하나님 내가 너희에게 여자의 후손을 보내겠다는 여자의 후손을 계획해놓고 가만히 모른 척 계신 것이 아니라, 시간 가기만을 기다린 것이 아니라 그 시간 동안 무려 300번 이상 여자의 후손과 관련된 이야기를 계속해서 계속해서 우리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사야 7장 14절이에요. 임마누엘 뭐죠? 이름이에요, 이름. 예수의 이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름을 알려줘요. 그의 어머니는 처녀라는 말도 해줘요. 처녀란 말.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의 태초이니라. 여자의 후손이 태어날 것을 말씀하네요. 어디죠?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베들레헴 말해줘요. 우와, 이름을 알려줘요. 그리고 처녀의 몸에서 태어날 것을 알려줘요. 태어날 그 장소 베들레헴을 알려줘요. 그들이 곧 은 30을 달아서 내 고가, 내 대가를 삼은지라. 은 30에 팔릴 것을 귀뜸해 줍니다. 시편 22편 18절에서는요, 죄인으로 잡혀 로마 군인들이 주님의 겉옷을 나누고요, 제비를 뽑습니다. 속옷을 가져가기엔 제비를 뽑는 그 장면을 미리 말해줘요. 시편 16편 10절과 68편 18절에서는요, 예수의 죽음 후에 부활할 것을 말씀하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올라가시는 승천을 이야기해요. 이렇게 300번 이상 반복하여 자신의 계획을 말한다는 건 어떤 의미가 그 속에 있을까요? 300번 이상. 아, 느낌은 오죠. 아, 이런 의미가 있는 것 같아. 느낌은 오지만 정확하게 표현하기는 쉽지 않아요. 자, 여기 사랑하는 두 사람이 있습니다. 연애 이야기를 하면 좋아하시더라고요. 저도 연애 드라마를 보면요, 가슴이 찡하고요, 눈물이 날 때가 있어요. 참 좋은 것 같아요, 사랑은. 여기 사랑하는 두 사람이 있습니다. 아직 결혼은 하지 않았지만 날은 잡았어요. 근데 남자친구가 직장일로 멀리 해외로 당분간 출장을 가야 합니다. 출장 전에는 매일 보았어요. 매일 지겹도록 매일 점심도 저녁도 같이 먹고 집에 갈 때도 안녕 안녕 빠빠이 빠빠이 하고 그 다음날 눈 뜨면 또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매일 보았는데 이제는 조금 길게 만나지 못하게 되었어요.
출장을 떠난 남자, 같은 내용의 이야기를 다르게 표현하여 하루에 몇 번씩 몇 번씩 문자 보내고 카톡 보내고 전화합니다. 돌아와 여자친구를 만날 때까지요. 어떤 의미죠? 같은 내용의 이야기를 다르게 표현하여 하루에도 수십 번 문자를 보내고 카톡을 하고 전화를 하고 그 다음날도 그 다음날도 여자친구를 만날 때까지 계속해서 이 일을 했어요. 이렇게 한 이유가 뭐예요? 목사님, 스토커 아니에요. 스토커. 상대방에게 허락을 받지 않고 이렇게 한다면 100% 스토커죠. 이건 아니고요. 어떤 의미일까요? 어떤 의미? 한 번도 이런 걸 경험하지 못해서 뭔 말인지 모르고 있네요. 나를. 한 번도. 그냥 엄마 아빠가 결혼해서 짝지어줘서 결혼하고 그런 거 몰라요. 그런 감정이 어떤 감정인지 몰라요. 또 한 번도 해보지 않아서 어떤 감정인지 몰라요. 막 그런 눈빛으로 보는 것 같아요. 자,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속에? 나를 잊지 마. 그죠? 나를 잊지 마. 나를 잊지 마. 기억해줘. 나도 기억하고 있어. 두 번째 의미는요, 이만큼 내가 너를, 아, 그렇죠. 사랑해. 사랑해. 너도 날 사랑하지? 사랑해 하긴해요. 또 하나 아주 중요한 거 있어요. 정말 중요한 거. 이거 놓쳐서는 안 돼요. 나를 기억해줘, 사랑해. 이렇게만 알면 이 둘의 관계는 반드시 끝이 나요. 이걸 알고 계셔야 돼요. 이걸 알고 계셔야 안 끝나요. 어떤 거예요? 제일 중요한 거. 매일매일 하루에도 몇 번씩 반복하여 말하며 알려준 다른 표현의 동일한 이야기가 갖고 있는 의미는 어떤 거냐면 그 말 속에 담겨진 계획. 출장 끝나고 돌아가면 이렇게 하자. 계획 있잖아요. 약속. 만나면 이렇게 할게. 결혼하면 이렇게 하자라는 계획. 그 계획은 절대 변하더라, 변하지 않더라. 변할 수 없다. 그 계획은 절대 변하지 않고 반드시 이루어질 완벽한 것, 완전한 거라는 말이에요. 계속해서 반복하여 이야기하고 이야기하고 이야기하는 건 그 말 속에 담겨진 계획이 완전하고 완벽하여 변하지 않고 반드시 이루어질 거라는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럼 사람의 계획도 몇 년, 몇 개월 반복된 사람의 반복적인 말과 이야기를 통해 전달되어진 계획도 온전한 것처럼 1500년간, 1400년간 300번 이상 계속하여 말씀하여 주신 하나님의 계획, 완벽 그 자체이며 불순물이 전혀 없는 흰색의 백설기와 같이 완전하다는 겁니다. 이 땅에, 예, 그 말이 맞다고 연락 오네요. 이 땅에 여자의 후손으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겠다는 하나님의 계획은 완벽하다는 거예요. 완전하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계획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는 어떨까요? 완벽할까요? 완벽하지 않을까요?
왜? 뭐 오늘 다른 일 있으세요? 왜 아무도 대답을 안 하죠? 이런 어떤 하나님의 계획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는 어때요? 완벽해, 완벽하지 않아요? 완벽해요. 또 그분을 통해 주시는 구원과 영원한 생명 완전할까요? 완전하지 않을까요? 완전해요. 또 그가 주시는 평안과 새로움과 거듭남과 변화와 거룩함은요, 완벽할까요? 완벽하지 않을까요? 완벽해요. 주님 손 예수 손에 붙들려 주님의 손 예수의 손을 붙잡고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동시에 완전한 계획으로 이 땅에 여자의 후손을 보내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우리의 가정과 자녀 그리고 삶의 현장과 이민족과 우리 교회에 좋고 선하며 완벽한 계획을 갖고 계셔요. 저는 요즘 고민하는 게 있어요. 좀 이런 고민일까요? 하나님, 하나님, 제가 이제 10년 조금 더 넘으면 은퇴할 나이가 되는데 은퇴한 다음에 뭐 해야 될까요? 요즘 평균 수명이 늘어났잖아요. 은퇴한 다음에 최소한 10년 넘게 더 살아야 돼요. 잘못하면 20년 더 살아야 됩니다. 지금이야 건강하고 정신도 막 돌아가니까 20년 못 살겠어요, 지금의 모습으로. 근데 은퇴한 다음엔 달라요. 몸이 잘 움직여지지 않아요. 정신이 막 때로는 선명하지 못해요. 흐릿해요. 건강하지 않은 상태로, 정신도 말짱하지 않은 상태로 20년을 버틴다는 것, 이거 보통 일 아니에요. 하나님, 저 어떡할까요? 무엇을 하면 될까요? 그러면서 오늘 본문의 말씀, 오늘 본문의 이야기를 준비하는데 하나님 제 마음에 이런 마음을 주셔요. 걱정하지 마라. 걱정하지 마. 내가 너가 태어나는 그때부터, 아니 내 어미의 뱃속에 있을 때부터 난 너에 대한 계획을 갖고 있었어. 너에 대한 계획을 갖고 있어서 그 계획에 따라 지금까지 여태 동안 인도하고 이끌어왔어. 너가 잘 알지 못해도 어느 순간에는 하나님 꼭 이래야만 되나요? 너무 힘들어요. 이런 순간이 있었다 할지라도 나는 너의 인생길을 가장 멋지게, 가장 선하게 인도하고 그 계획에 따라 맞춤형으로 널 해놨어. 걱정하지 마. 내가 보여주고 알려주고 인도할게. 그것만 잘 따라와. 걱정하지 마. 그 마음을 주시면서 그 마음이 제 안에 가득 찼어요. 여러분, 걱정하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또 혼자 하지 마세요.
앞서지 마세요. 하나님께 맡기며 주님과 함께 최고로 멋진 삶, 최고의 계획을 갖고 계시는 주님과 함께 최고로의 멋진 삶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최고로 완벽하고 최고로 완전한 계획을 가지시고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하나님, 그 계획으로 우리들이 이곳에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최고의 계획하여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주신 구원과 거듭남과 영원한 생명과 평안함과 거룩함, 아버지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게 하시고 또 우리를 향한 멋지고 완벽한 계획을 갖고 계신다 하셨사오니 지금까지 왔던 것처럼 앞으로도 주님의 계획하에 우리들 그 계획을 쫓아 살아갈 수 있는 힘도 지혜도 믿음도 은혜 더하셔서 최고로 귀하고 멋진 삶, 하나님이 이루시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우리 삶을 붙잡아 주시고 우리 삶을 인도하시고 우리 인생을 책임져 귀한 인생 꼭 되도록 아버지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우리 청소년부, 청년부 나와서 귀한 찬양과 함께 하나님께 귀한 예물을 드리겠습니다.
참 아름다운 곳이라 주님의 세계는 정말로 내가 나답고 솔직할 수 있는 곳, 조금이라도 내 의라 말할 수 없는 이곳, 이곳은 바로 주님의 세계라.
세상은 항상 말하네 그 길이 아니라고.
좋은 길이 있는데 왜 힘들게 사냐고, 단순한 선택조차 내게 버겁기만 한 곳. 그래도 나는 더 따르리.
나는 계속 걸어갑니다. 수없이 넘어져도 사람들의 방향과는 조금 다르다 해도 내가 가는 길이 주가 가르쳐준 길이니 이곳은 바로, 이곳은 바로, 이곳은 바로 주님의 세계라.
답하겠습니다. 우리 들어가 주시고요. 우리 청소년부, 우리 청년들입니다. 계속해서 기도해 주셔서 우리 교회에 든든한 일꾼들, 복된 일꾼들 될 수 있도록 계속해서 기도 부탁드립니다. 드려진 예물을 위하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귀한 예배의 시간에 귀한 예물을 드리게 하시고 한 예물과 함께